반박글을 올렸습니다. 어제 정치 생명과 전 재산을 걸겠다고 한 김 의원은 오늘은 SNS에 자신이 2021년 7월 가상화폐 투자 소득에 대한 과세를 1년 유예하는 법안에 이름을 올린 게 이해충돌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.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법률 제정과 개정은 이해충돌 방지법의 예외 사유라며 자신이 낸 가상화폐 과세 유예 법안은 국민적 요청에 부응하기 위해 여야 모두 추진했던 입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김 의원이 공동 발의한 법안은 비슷한 내용의 법안으로 대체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고 2022년부터 시행 예정이던 가상화폐 과세는 1년 유예됐습니다. 그 사이 김 의원은 60억 원가량 가상화폐 상당 부분을 처분해 다른 거래소에 있는 가상화폐에 투자했습니다. 법이 개정되지 않았다면 김 의원은 250만 원 이상 투자 소득의 22%를 세금으로 내야 했습니다. 여당은 내로남불, 대국민 쇼라며 김 의원을 비판했습니다.
코인을 보유하면서 코인 과세 유예 법안을 발의하는 이해충돌 문제, 국민들에게 사과조차 없는 뻔뻔함에.
또 최대 60억 원에 이르렀던 가상화폐를 실제 얼마에 매도했는지 답하라고 압박했습니다. 김 의원은 조만간 정산 내역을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